정수기가 수돗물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충격적 진실. 정수기 필터 언제 바꿨나요? 그 물이 수돗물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수돗물은 위험하고 정수기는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한국 수돗물은 WHO 기준보다 엄격하게 관리됩니다. 정수장에서 여러 단계로 정화되고 잔류 염소로 세균을 막아요. 수돗물 자체는 충분히 마실 수 있는 수준입니다. 진짜 문제는 녹슨 수도관과 오염된 저수조예요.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은 깨끗한 물이 집에 도착할 때 이미 탁해지거나 금속 찌꺼기가 섞여 있습니다. 수도 시스템의 노후화가 문제죠. 정수기는 오염을 걸러주지만 필터를 제때 교체하지 않으면 세균 온상이 돼요. 냉온 정수기 내부 배관은 습하고 따뜻해서 곰팡이와 바이오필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깨끗한 물을 마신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오염된 물을 더 마시게 되는 거예요. 필터는 이, 삼 개월마다 교체하고 하루 한 번 물을 십 초 이상 흘려보내세요. 아침 첫 물은 버리는 게 좋아요. 밤새 고인 물엔 미세한 금속 입자가 섞여 있을 수 있거든요. 수돗물보다 정수기가 더 깨끗하다는 건 절반의 진실입니다. 진짜 깨끗한 물은 관리 습관에서 나와요. 좋아요 누르고 생활 위생 꿀팁 더 받아가세요.